안녕하세요. 티끌티솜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출근 전 점심으로 아빠가 배낚시 가서 잡아온 쭈꾸미를 넣은 라면을 먹었어요. 어제도 라면 먹었는데 해물을 넣어서 그런지 확실히 국물 맛이 다르더라고요. 아빠 덕분에 맛있는 쭈꾸미 라면 먹었네요. 어김없이 따릉이 타러 갑니다. 아침에 비가 와서 못 타고 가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비가 그쳐서 따릉이 탈 수 있게 됐어요. 퇴근을 했습니다. 택시 타고 집을 가고 있어요. 연장하는 바람에 업무 택시를 탔네요. 회사에서 내주기 때문에 영 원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타네요. 택시 덕분에 집에 빨리 도착할 것 같아요. 다음날도 출근이라서 얼른 집 가서 씻고 자야겠어요. 오늘은 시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하늘이 우중충하네요. 비가 오기 전에 얼른 출근해야겠어요. 아빠가 춥다고 했는데 따뜻하게 입고 나오길 잘했네요. 퇴근했어요. 역시 퇴근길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저녁은 고기라서 빨리 가야 돼요. 따릉이 타러 가는 길에 풍경이 참 이쁜 거 있죠? 풍경 감상해보세요. 고기 한 상 차림 완성입니다. 삼겹살이랑 이베리코 갈비살을 먹었어요. 엄마표 된장찌개도 같이 먹었어요. 보기도 달라고 손을 내미네요. 하지만 기름기가 많아서 못 줬어요. 밥을 다 먹고 간식으로 뻥튀기 먹어요. 뻥튀기는 진짜 오랜만이네요. 어렸을 땐 진짜 자주 먹었는데 추억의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오늘은 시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픈이라서 새벽 출근길이에요. 하늘 너무 이쁘네요. 새벽은 추워서 따뜻하게 입고 나왔어요. 그럼 얼른 출근하고 올게요.
퇴근해서 너무 신나요. 그 이유는 내일부터 육 일 휴가예요. 원래는 거제에 있는 언니네 가려고 했는데 출산이 예정일보다 앞당겨져서 못 가게 됐어요. 그래서 다른 여행 가려고 알아봤는데 혼자 가기에는 엄두가 안 나서 포기했어요. 그래서 이왕 집에서 푹 쉬려고요. 집에 오니 택배가 와 있네요. 복이는 택배 오면 다 자기 거인 줄 알고 냄새 맡아요. 엄마가 최근에 손목을 다치셔서 손목 보호대를 하고 계셨는데 이모 집에 놓고 왔대요. 그래서 제가 선물로 드리려고 구매했어요. 나머지 한 개는 첫째 언니 거예요. 출산하고 나면 손목이 많이 약해진다고 해서 의료용이라서 더 튼튼하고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복이 병원 가야 돼서 준비하고 나왔어요. 병원에서 실례하면 안 되니까 가기 전에 꼭 산책을 해주는 편이에요. 병원은 집 앞 삼 분 거리라서 금방 가요. 위급 상황이 생기면 바로 갈 수 있어서 그 부분은 좋은 것 같아요. 저녁으로는 집밥을 먹었어요. 귀찮아서 안 먹을까 하다가 간단한 반찬들만 꺼내서 먹었어요. 오늘은 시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휴가 일 일차이기도 하고요. 낮잠 자고 일어나서 복이 산책을 나왔어요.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서 행복하네요. 이게 바로 소확행 아닐까요? 행복은 분명 가까이에 있을 거예요. 다들 한 번씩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집에 도착해서 살짝 출출하길래 후식 타임을 가졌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역시 최고죠. 밤 타르트랑 초코칩 쿠키도 같이 먹었어요.
나가서 사업주 차리려고 준비해야
저녁으로는 화요일에 먹었던 고기 남은 거 먹었어요.
안 걸려. 이상한 짓 하지 마.
동선배 아직 많이 사랑하나?
제가 구웠지만 제 입맛에 딱이네요. 명작으로 소문난 드라마 나의 아저씨를 최근에 몰아서 다 봤어요. 오랜만에 인간미를 느낄 수 있었던 드라마였네요.
오늘은 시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복이 병원을 또 가게 됐어요. 광견병 주사 맞으러 가는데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날이고 선착순이라서 아침 일찍 나왔네요. 다행히도 선착순 안에 들어서 오천 원으로 접종했어요. 이만 오천 원 정도 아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택배가 또 왔네요. 이번에는 제가 쓸 수분크림을 구매했어요. 한 개 사면 비싼데 여러 개 사면 싸길래 동생들과 같이 나눠서 구매했어요. 할인 쿠폰도 써서 개당 만 구천삼백 원에 구입했어요. 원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입한 것 같아서 기분 좋네요. 씻고 준비하고 밖에 나왔어요. 둘째 언니 회사 근처에서 저녁 먹기로 했어요. 오랜만에 나들이라서 화장도 조금 했네요. 명동까지 가야 돼서 갈 길이 멀어요. 늦으면 안 되니까 후딱 가볼게요. 지하철 환승하러 왔어요. 갈 길이 정말 머네요. 언니가 일이 조금 늦게 끝나서 혼자 배회하다가 접선해서 서브웨이 왔어요. 각자 취향에 맞게 주문해서 먹었어요. 먹기 전에 물티슈로 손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 샌드위치는 손으로 먹으니까요. 몇 달 전부터 서브웨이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먹네요. 언니가 사줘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오랜만에 단둘이 만나는 거라 얘기도 많이 했어요. 저녁을 다 먹고 매차라는 카페에 왔어요. 근처라서 금방 왔어요. 맷돌로 커피 만들어주는 곳이더라고요. 되게 신박했어요. 이 건물 하나가 다 카페 거예요. 카페 내부는 곳곳에 옛스러움이 묻어나서 좋았어요.
저희도 자식 스타일에 앉아서 먹었어요. 커피도 언니가 쿠폰 사용해줘서 사줬어요. 오늘은 언니가 하드캐리. 지나가다 명동성당 이뻐서 찍었어요. 오늘 언니랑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한 번쯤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되돌아보기도 해보라고 조언해줬어요. 그러니 생각이 많아지는 하루네요. 고정지출비인 교통비와 통신비를 제외하면 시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무지출로 보냈습니다. 참고로 고정지출비는 지출로 포함하지 않고 있어요. 이번 한 주도 열심히 무지출로 보낼 수 있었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